엑스알피가 아직까지도 반등을 만들지 못하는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부분에 가장 집중하셔야 성공적인 수익률을 만들 수 있을까요? 제가 엑스알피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이미 채택된 코인, 기득권들은 이미 선택했고 현재 생태계 또한 넓혀지고 있기 때문에 확정된 미래가 있는 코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기득권들은 현재 그들이 선택한 엑스알피 그리고 몇몇 코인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 밑바탕을 작업하고 있는데요. 오늘 엑스알피에 투자하시면서 정확히 인지하고 계셔야 하는 내용과 함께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큰 돈을 벌 수 있는지까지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내용을 보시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뒤를 바짝 쫓고 있는 거대한 공룡 뱅가드 그룹이 최근까지 고수해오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취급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철회하고 현물 이티에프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건 투자자들의 진입장벽을 제거하는 엄청난 움직임인데요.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에릭 팔추나스나 엘레노 테렛 같은 내부자 발언을 통해 이제 뱅가드가 시장에 문을 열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블랙록과 피델리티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상품을 취급하면서 막대한 자본을 쌓아가고 있는데 이제 뱅가드조차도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 탑쓰리 자산 운용사들이 모두 암호화폐를 받아들이고 파생 상품을 진열대 위에 올린다는 것은 시장에 새로운 길이 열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 뱅가드는 우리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취급하지 않겠다라고 강조했었죠. 때문에 뱅가드의 자산을 맡겨놨던 스마트 머니 투자자들이 블랙록으로 옮겨야겠다, 피델리티로 옮겨야겠다 하면서 연쇄 이탈하는 현상이 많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요, 이제 뱅가드 또한 우리도 판매하겠다 라며 태세 전환을 하고 있는 겁니다. 뱅가드와 블랙록은 자산운용 규모가 각각 십일조 달러, 십이조 달러로 경쟁 관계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그들끼리의 뿌리가 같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과거 뱅가드의 자금 이동을 보시면 리플의 초기 투자자들에게 자금을 연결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 뱅가드의 움직임은 암호화폐의 새로운 제도화에 대한 확실한 신호탄으로 해석하셔야 합니다. 뱅가드, 블랙록, 에스비아이 같은 거대 금융기관들이 전부 리플의 초기 투자자였고 최대 컨소시엄 알쓰리 그리고 스위프트와도 공존하며 리플의 비전과 궤를 같이 해왔습니다. 리플사는 초기부터 거대 금융기관들에게 투자를 받으며 지금 현재 그들의 ecosystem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 꼭 알고 계셔야 하고요. 뱅가드와 같은 초거대 금융기관들이 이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까지 취급하게 된다면 엑스알피는 월가의 모든 돈이 흘러 들어올 수 있는 공통 분모이자 필수 자산이 될 수밖에 없고요. 이 거대한 흐름은 엑스알피의 가치를 폭발적으로 상승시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현재 저평가되어 가격이 저렴한 상태인 지금 저희는 가격을 보시면서 걱정하시기보다는 가치에 집중하시면서 개수 확보에 중점을 두셔야 하고요. 엑스알피가 대폭등하는 시기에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하며 함께 폭등할 이 숨겨진 코인 또한 존재합니다. 시총액이 묵직한 엑스알피에 비해 더 큰 폭으로 퀀텀 점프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묵직한 엑스알피를 중점으로 투자하시면서 리스크를 감소시키되 폭등을 준비하는 이런 숨겨진 코인까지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이천이십오 년 대폭등을 준비하는 지금 우리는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건데요. 실제로 코인시장의 사례를 보시면 아로하나 토큰은 상장되자마자 무려 십만 칠천육백 퍼센트 급등했었고, 잘 알고 계시는 이 도지코인은 무려 사백만 프로 이상 폭등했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단돈 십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사십억 원의 현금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는 거고요. 또 하나, 이 시바이누 코인 다들 기억하시죠? 맞습니다. 단 일 년 만에 무려 구억 배 상승했습니다. 네, 아홉 배 아니고요. 구억 배 성장했습니다. 실제로 그저 이 쓰나마난 일만 원을 투자한 사람들은 무려 이십억이라는 돈을 벌었고요. 사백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무려 일조 원을 벌었으며 일조 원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구백만 원을 투자한 투자자는 사백 일 만에 무려 칠조 원을 만든 사례 또한 보도됐습니다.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불과 사 년 전 실제로 벌어진 현실이고요. 이런 시장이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 이 금융혁신과 다년주기의 폭등 사이클에 맞춰서 다시 움직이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평범한 서민들, 빚도 있고 노후 준비가 막막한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제공되는 시기가 왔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 시장을 정확한 펀더멘탈 공부와 함께 진심으로 정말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만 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금융혁신에 올라타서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이 코인 시장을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오를 대로 올랐기 때문에 기회는 이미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단언컨대 이 코인 시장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아직도 코인 시장은 법과 제도도 확립되지 않은 완벽한 초기 시장이라는 것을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되는데요. 현재 전 세계 인구 중 깨어있는 단 사 퍼센트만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고, 이 사 퍼센트 안에 포함되어 현재 가상자산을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을 보시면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드 루트닉뿐만 아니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위원장 또한 포함되어 있고, 추가로 세계 경제를 주무르고 있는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와 이 트럼프 일가까지 전부 코인 투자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즉 일반 시민들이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것이 뭔지도 잘 모르고 유튜브가 뭔지도 잘 몰랐던 이 스마트폰 초창기 시절처럼 현재 코인 시장에서 블록체인이 뭔지 채굴이 뭔지 아직까지 기본적인 내용도 헷갈려하고 이 기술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투자가 아닌 투기나 도박으로 치부되는 이런 완벽한 초창기 시장에서 우리는 제대로 폭등할 테마 코인에 투자하신다면 과거 시바이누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 과거 속의 영광을 가진 코인 말고 그래서 지금 투자해야 되는 테마와 코인이 뭔지가 중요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과거의 폭등장과 같은 역사적인 수익률을 얻어내고 싶다면 이제 누구나 조금만 검색해봐도 알고 누구나 투자하고 모든 유튜버들이 추천하고 있는 에이아이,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에 주목해야 될까요? 저희는 시가총액 삼 위에 달하는 리플, 이 엑스알피가 대체하려는 스위프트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라는 코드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단언컨대 이 정보를 드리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다고 자부합니다. 정말 어디서도 들으시기 어려운 내용이고 정말 생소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쉽게 풀었으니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일단 스위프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국제은행 간의 금융통신협회로서요. 현재 이백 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 걸쳐서 하루 오천만 건 이상의 국가 간의 송금 및 거래를 처리하고 있으며, 국제 송금에 있어서 각 나라의 은행들에 부여된 고유 식별 코드인 스위프트 코드라는 것을 이용해서 각국의 국제 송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스위프트가 오십 년 넘게 국제금융 시스템의 표준으로 군림할 수 있었던 것은 기술적 우위 때문이라기보다는 독보적인 네트워크 효과와 기관 간의 깊은 신뢰관계 때문이었고요. 현재는 복잡한 중개은행을 거치면서 발생하는 이 높은 수수료와 며칠씩 걸리는 이 느린 처리 속도는 디지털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 코드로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코드가 핵심이 되면서 전면 등장했는데요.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는 기존 스위프트 코드의 한계를 극복하고 더 빠르고 효율적인 금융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설계된 이 차세대 messaging 표준 코드이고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이 코드의 핵심은 먼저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수용한다는 것이고, 이 엄청난 대규모 시스템에 우리 리플 네트워크가 단독으로 채택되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등록관리 그룹을 보더라도 이렇게 리플넷이 정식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지금은 이전 버전인 아이에스오 일오공이와 새로운 버전인 이공공이이가 같이 공존하면서 파일럿 테스트가 이루어지는 과정에 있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금융혁신이 이루어지는 올해 말이 된다면 스위프트에서 완전히 새로운 금융표준 코드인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전환 도입될 거라는 겁니다. 여기까지의 내용은 정리해드린다면 스위프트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신형 코드가 활용될 것이고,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에 단독으로 들어가 있는 리플 네트워크를 통해서 리플 네트워크가 스위프트를 조금씩 대체하면서 결국 하루 오천만 건의 거래를 처리하게 될 것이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엑스알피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는 전문가들이 리플 네트워크 안에서 브릿지 역할을 하면서 이용되는 이 엑스알피에 투자한다는 게 누구나 알고 있는 일반적으로 떠드는 고급 투자 방법이고요. 하지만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가총액이 무거운 엑스알피를 중점으로 투자하시되 이 리플 네트워크 안에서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과거 시바이누 이상으로 대폭등할 이 코인 또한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안정성과 함께 신분 상승이 가능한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정말 어렵게 정보를 모으고 스물일곱 명의 국내외 트레이더들과 협조해서 함께 육 개월간 정말 깊이 있게 분석한 결과 엑스알피와 함께 스위프트의 아이에스오 시스템 내부에서 움직이고 있는 정말 숨겨진 코인이 있다는 것을 알아내는데, 이건 오직 private testnet 안에서만 운용되는 기밀 코인이고요. 이 코인은 스위프트의 구시대적 데이터를 해독하면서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서 정교하게 재조립하는 역할을 하고, 이 과정에서 금융기관의 모든 기밀 정보가 이 코인을 통해서 처리되기 때문에 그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고, 스위프트 시스템이 이천십육 년 방글라데시 중앙은행 해킹 사건처럼 외부 위협의 취약성을 드러냈다면 이 코인은 엑스알피 레저로의 진입로의 제삼의 방어막을 구축하고 양자 컴퓨팅 시대에 대비한 포스트 퀀텀 암호화 기술을 적용해서 국제 송금의 보안 무결성을 보장하는 이 비밀 터널을 형성하게 됩니다. 현재 코드 테스트까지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올해 십일월이 오면서 엑스알피가 스위프트의 삼 퍼센트라도 장악하는 순간 시총 삼 위로 시가총액이 무거운 엑스알피보다 무려 칠십만 프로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하는 코인인데요. 즉 단돈 일만 원만 넣어 놓으시더라도 칠천만 원이 될 가능성이 있고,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이 십만 원만 넣어 놓으셔도 칠억 이상의 수익 가능성을 낼 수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상승 가능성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세력들이 꽁꽁 숨겨놓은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해서 한 끼 식사 금액인 이 일만 원 정도만 투자해도 나도 모르게 수천, 수억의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로또 한 장 구매하시는 것보다 그 돈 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수십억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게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제가 종목 이름에 대해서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요. 화면에 보이시는 방법처럼 조회수 옆에 이 작게 보이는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파란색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요. 오 초면 끝나는 간단한 내용 두 가지 정도 체크하시고 아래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 이 피씨를 활용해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나옵니다. 역시 클릭하시고요. 똑같이 오 초면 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해 주시면 한 분 한 분 적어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정보를 받아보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종목 받아서 공부해보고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가 이렇게 좋은 정보 제공하면서 얻는 게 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또한 계실 건데요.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혹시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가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단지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베풀어 드린 만큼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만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딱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린다면 제가 드린 종목 덕분에 수익이 단돈 일만 원이라도 나신다면 수익 금액의 단 일 퍼센트만 사시는 곳 주변 봉사단체나 복지기관 등에 기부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혹 수익 보시고 기부증까지 보내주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정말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진짜 열심히 분석해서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정리해드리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이천이십오 년 정말 집중해야 되는 핵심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링크 보내주시면 로또 살 돈 일만 원만 투자해도 칠천만 원, 이십만 원만 넣어도 십사억이 될 수 있는 이 잠재력을 지닌 코인 정보까지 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공개해 드린다고 해도 중요한 건 실행력이겠죠. 손가락을 움직이는 작은 실행력이 나비 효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는 가용 가능한 소액 투자로 접근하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제도권에 편입되기 전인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 다시 없을 이 이천이십오 년 코인 시장에서 기회를 꼭 잡으셔서요. 제가 드린 정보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부자를 만들고 부자가 된 당신 또한 선한 영향력으로 국가의 선순환을 펼칠 수 있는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감사합니다.